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말씀 마태복음 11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12 제자에게 명하기를 마치시고 이에 그들의 여러 동네에서 가르치시며 전도하시려고 거기를 떠나 가시니라. 요한이 옥에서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듣고 제자들을 보내어 예수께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그들이 떠나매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이냐? 부드러운 옷을 입은 사람들은 왕궁에 있느니라. 그러면 너희가 어찌하여 나갔더냐? 선지자를 보기 위함이었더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 더 나은 자니라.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내 앞에 보내노니 그가 내 길을 내 앞에 준비하리라 하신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귀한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시편 121편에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우리를 실족하지 않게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실족이라는 것은 발을 잘못 디뎌서 넘어지는 것인데 하나님은 우리가 발을 잘못 디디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도와주시고 이끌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을 신뢰하시기를 바랍니다. 실족하지 않는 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만 붙들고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세례 요한은 지금 감옥에 있습니다. 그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였고 수많은 사람들에게 세례를 주었으며 예수님을 향하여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 증언한 사람입니다. 예수님은 친히 그에게 세례를 받으셨고 예수님을 향하여 들려오는 하늘의 음성을 들었던 사람입니다. 그는 헤롯 왕의 남의 아내를 취한 것을 지적함으로 옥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헤롯에게 눈에 가시가 된 것입니다. 세례 요한을 함부로 어쩌지 못했던 헤롯의 마음에는 늘 세례 요한을 해칠 마음을 품게 되었습니다. 게다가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을 듣고 있는데 세례 요한의 기대와는 전혀 다른 행보에 너무나 놀랐습니다. 그가 기대한 메시아는 세상을 심판하실 메시아였습니다. 마태복음 3장에 보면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곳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아멘. 임박한 진노의 심판을 이루어 주실 분이 예수님이라고 기대했는데 자신의 기대와 너무나 다른 메시아의 행보에 흔들리기 시작한 것입니다. 주님께서 때로 우리의 기대와 다르게 일하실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상황은 어렵고 주님의 일하심은 잘 보이지 않고 이해되지 않을 때 세례 요한의 반응을 통하여 우리가 은혜 받기 원합니다. 첫 번째로 나눌 것은 예수님께 겸손히 정직하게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3절에 보면 예수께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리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세례 요한은 제자들을 통하여 예수님께 질문합니다. 세례 요한의 위대한 부분은 나의 흔들리고 있는 이 믿음을 주님 앞에, 더욱이 그의 제자들 앞에서 숨기지 않고 드러내며 겸손하게 주님 앞에 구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연약해질 때 주님이 붙들어 주실 줄 믿고 겸손히 정직하게 주님 앞에 아뢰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붙잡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답을 주십니다. 4절 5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아멘. 예수님께서 하나하나 말씀하신 이 말씀은 사실 세례 요한이 전파했던 이사야서를 토대로 이사야서의 말씀을 전파하신 것입니다. 이사야 29장 18절에 그날에 못 듣는 사람이 책의 말을 들을 것이며 어둡고 캄캄한 데에서 맹인이 눈을 볼 것이며, 이사야 35장 6절에 그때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임이라. 이사야 25장 4절에 주는 포악자의 기세가 성벽을 치는 폭풍과 같을 때에 빈궁한 자의 요새이시며 환난당한 가난한 자의 요새이시며 폭풍 중에 피난처시며 폭양을 피하는 그늘이 되셨사오니. 이사야 26장 19절 주의 죽은 자들이 살아나고 그들의 시체들은 일어나리이다. 티끌에 누운 자들아 너희는 깨어 노래하라. 주의 이슬은 빛난 이슬이니 땅이 죽은 자들을 내놓으리로다. 아멘. 이사야서 61장 1절입니다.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아멘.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계속 응답해 주신 것입니다. 말씀해 주시고 말씀해 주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이 떠오르게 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세례 요한이 알아들을 수 있는 그가 잘 아는 이사야서의 말씀으로 응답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각자에게 알아들을 수 있는 언어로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믿음을 붙들어 주십니다. 가장 좋은 것은 변치 않는 말씀의 믿음의 뿌리를 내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가까이 하십시오. 말씀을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그 말씀에 매달리시기를 바랍니다. 6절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아멘. 요한에게 그리고 우리 모두에게 예수님이 오늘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삶에 고난이 온다 해도, 고통이 임한다 해도 예수님으로 인하여 실족하지 말라. 좌절하지 말라. 세례 요한은 이 예수님의 응답하심을 붙들고 그의 삶의 마지막을 승리합니다. 세례 요한은 얼마 후에 헤롯에 의하여 참수를 당하게 됩니다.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세례 요한도 감옥에서 그의 믿음이 흔들림을 경험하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끝까지 그를 붙잡아 주셨습니다. 우리 주님은 오늘도 우리를 붙드시기를 원하십니다. 견실하시고 흔들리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그 제자들이 떠나자 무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수많은 사람들이 왜 광야로 나갔겠습니까? 갈대를 보기 위해서도 아닙니다. 부드러운 옷을 입은 사람을 보기 위해서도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였습니다. 세례 요한은 그냥 선지자가 아니었습니다. 선지자보다 더 나은 자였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예비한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 대하여 명확하게 말씀해 주심으로 동시에 우리에게 예수님이 누구신지 분명하게 오늘 드러내 주십니다. 예수님이 바로 그 메시아요, 예수님이 우리의 그리스도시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으로 인하여 실족지 않는 자는 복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인하여 실족하지 마시고 예수님을 힘입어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귀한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다시 일어날 힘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때로 연약하여 흔들리는 믿음이 있을 때에도 주님은 우리를 붙잡아 주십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실족치 아니하게 하시며 주님은 오늘 나로 인하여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말씀하심으로 죽기까지 충성하게 하신 예수님, 오늘도 우리의 마음에 오셔서 우리를 붙잡아 주옵시고 주님을 위하여 우리의 삶을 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